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벤츠 GLC 십팔 년식 모델이 입고됐습니다. 작업해줄 아이템은 사이드 스텝을 탈거하고 사이드 스커트로 교체해주는 순정 작업이에요. GLC 모델에서 이제 외관이 조금 발판이 있는 게 마음에 안 드신다면 사이드 스커트로 교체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요거는 순정 부품이어가지고 금액대는 조금 있지만 훨씬 말끔해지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작업을 하고 쭉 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장착 완료됐습니다. 발판이 탈거되고 옆면이 깔끔하게 이제 마감이 되었죠. 새 제품으로 시공이 되었고요. 여기 하단이랑 여기랑 원래 같은 부위인데 여기 좀 닦아야 될 것 같기는 하네요. 벤츠 순정 부품에서 말끔합니다. 안쪽에도 깔끔하게 쭉 이어지는 모습, 뒤에도 쭉 이어지는 모습. 지엘씨는 차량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 가지고 뭐 사이드 스텝이 그렇게 필요한 차량은 아니죠. 외관을 그냥 깔끔하게 타고 싶다면은 사이드 스텝이 오히려 불편하다면은 이런 거 좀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 짧게 마무리할게요. 끝.